응, 바로 납치, 낙사. 오, 오, 야, 잠깐만, 나, 나, 나 잠깐만. 야, 배가 떠났어. 잠깐만. 새벽 두 시 오십 분, 우리가 이곳에 함께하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. <laughs> 여기 아니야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의 컨텐츠는 드디어 구 시즌이 시작되면서 오버워치의 모든 티어들이 리셋이 되고 새롭게 배치고사 열판으로 돌아왔죠. 그래서 오늘 바로 배치고사를 보도록 할 텐데요. 시즌 첫날부터 이 탱커가 더 고통스러워졌다 라는 평들이 살짝 있는데, 제가 한번 탱커 열판 배치고사 보면서 배치고사 결과는 또 어떻게 나오는지, 밸런스 패치된 부분들은 탱커 입장에서 어떻게 체감되는지 체감해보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하겠고요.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는 지난 시즌 탱커 다이아 이로 마무리했습니다. 진짜 픽 하나하나 최대한 신중을 가해보자. 윈스턴이 또 은근 버프가 됐잖아요. 윈스턴 해보자. 신중하게. 저 하트 조준선이거든요. 이 조준선 탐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? 둠피 둠피 들어온 거. 어씨, 개 아픈데? 나이스. 야타 잡았다. 우리 아나 살리고. 야, 저 둠피 어떻게 못하냐? 얘 잡자. 나이스, 잡았다. 나이스. 할만하다 이거. 아, 잠깐만. 힐 한 번만. 아씨, 내가 왜 맞아 이 우클릭을. 미친 거 아니야 둠피스트? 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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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. 왜 이렇게 안 죽어 얘? 미친 거 아니에요? 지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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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져. 뒤지란 말이야. 이씨, 오케이, 좋았다. 아, 왜 이렇게 안 죽지 애들이? 뭔가 상당히 고통스러워졌는데요? 아, 아 잡았다. 이 층 뛸게요. 솔저 히오스탄 빠졌고 윈스턴 케어 되나? 아, 점프력이 모, 모자란데? 아, 야, 점프력이 왜 부족하지? 야, 이거 너프 먹었나? 혹시 이거 체력 늘어나면서 윈스턴 살쪘어요? 원래 안 됐나 저기 점프? 애들이 안 죽어! 화물 밀자, 화물 밀자, 밀자, 제발! 아, 영 점 삼이 미터 미치겠네! 밀어! 아, 씨! 이거 진짜 안 돼? 와, 따마.
늘보님 챔피언 보내드려야죠.
십 킬 칠 데스 하면서 챔피언 보내드려야죠. 그런 채팅 치면 상당히 킹받거든요. 캐서디님. 둠피스트, 둠피스트, 둠피스트 one, 둠피스트 one! 컷! 나이스! 할 수 있다! Kill me! Kill! 아, 씨. 씨. 아! 여긴 아니야. 여기는 골, 골, 골든이는 안 돼. 야. 아, 라인 한번 해보자. 야, 라인하르트도 버프 됐잖아요. 어? 상대도 라인 꺼냈다. 가슴이 뛰기 시작한다. 어어어어.
이게 라인 차이지. 아! 난 왜 떨어지냐? 멈췄는데? 야, 일로와. 왜 이렇게 안다, 팔이. 왜 이렇게 짧아? 나이스. 막았다. 야, 한번 막았으면 됐지. 음, 못 올라와. 어딜 감히 올라와. 어? 망치 피했어요? 응, 바로 납치, 낙사. 오, 오, 야, 잠깐만, 나, 나, 나 잠깐만. 야, 배가 떠났어. 잠깐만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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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살려줘. 나, 나. 아씨, 잠깐만, 이거 어떡해. <laughs> 자, 씨, 야, 야, 어, 야, 어떡하죠? 아, 저, 아, 금방 온대. <laughs> 금방 간다. 금방 온다. 어, 다행이다, 씨. 어.
아, 빨리 와.
<laughs> 잠깐만. 나도 빨리 오고 싶어.
안녕하세요.
아니, 씨, 야, 라인 기다리는데요? 아, 씨, 아, 씨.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야. <laughs> 저 친구도 떨어졌어. 야, 이거 배치고사 맞지? 구 시즌. 세기말 아니지? 이게 바로 라인 차이지. 아, 아. <laughs> 못 올라와. <laughs> 야, 일리아린 왜 또 죽어? 라인한테 뭐야, 여기서. 개판이구만, 게임 아주 그냥. 여러분들 놀랍게도 지금 구 시즌 한 판 한 판이 중요한 배치고사를 보고 있습니다. 망치 막아야죠? 상대 망치 있죠? 뻔하죠? 어, 망치 있는 거 알고 있어요? 써봐, 써봐. 야, 망치 써봐. 너 있잖아, 망치. 왜 안 써? 써봐. 어, 막았죠? 지금이죠? 오케이. 망치 쓰죠? 무조건 막죠? 어, 오케이, 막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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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았다. 이럴 땐 에라 모르겠다, 돌진. 그리고 상대의 후방을 흔들어 놔준다. 묻힌 작전. 미쳤죠? 끝났죠? 그리고 라인하르트 잡으면 되죠? 야, 씨, 이거지. 다 눕혔다, 씨, 미친. 맞돌진까지 깔끔했죠? 나 힐 한 번만. 역으로 라인까지 잡죠? 이게 바로 라인 차이지. 어어어, 잠깐만. 힐 밴까지 다 뺐죠? 스킬 다 뺐지? 오케이. 아, 씨! 나이스, 할만해. 이거나 먹어라. 오케이. 라인 차이 갑니다. 지금이다! 아, 깜짝이야. 한조 저거 누운 거 못 잡냐? 아, 씨, 제발 한 번만 살려줘. 야, 고추 뗐다. 어쩔 수 없다. 이거 라인 싸움에서. 맞아라, 너는 좀 그냥. 응? 맞아 죽어야지 뭐. 나이스, 이겼다. 깔끔. 오리사 한값 바로 이기네요. 무빙. 살고 싶어. 무빙. 아, 살려줘. 이거나 먹어라, 씨. 나이스. 어그로 개잘 끌었죠? 야타까지 잡았죠? 아니, 난 진짜 여기 있을 티어 사람이 아니다. 아, 내가 킹보 키고 얘기하고 있네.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니다. 어? 완벽한 차이 보여주고 있잖아요, 탱커.
뭐야 얘. 다 뛰었죠? 음, 죽어. 죽어라 임마. 아니 근데 딜러 패시브가 치유 감소 이십 퍼센트 그거 있는데 그거 뭐 별로 체감 안 되나? 왜 딜러가 때리는 거 포커싱 할 생각을 안 하지? 아, 그 생각을 내가 해야 되는 거죠? 뒷라인 잘 물어줬다, 그죠? 디바로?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Not bad. 살짝 어그로 끌어주다가 찍어! 밀쳐! 키리코 잡아! 마우가 잡자. 나이스. 나이스 초월. 찍어! 기가 막히게 찍었다 방금은, 그죠? 하나 둘 셋, 한 번 더 찍어! 아, 아 제발. 아, 이건 에바. 마우가 궁 뺐어요. 밀쳐! 오케이, 나이스. 야, 좋았다. 사십 킬. 완벽한 탱커 차이였죠? 근데 레킹볼이 패시브 체감이 은근 되는 것 같은데? 파란 체력 회복이랑 자가치유 패시브에 heal pack 먹고 다니니까 피관리가 너무 잘 된다. 우리 아무것도 못하죠? 주방 잘 줬다. 나 주방을 좀 잘 주는 듯? 그죠? 슈퍼 점프로 여기 올라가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개멋있었다, 씨. 어, 왜 이렇게 안 죽냐, 애들? 아까운데? 자리야 녹이자, 이거 자리야 녹이자. 방벽 두 개 뺐다. 녹여, 녹여, 녹여. 아, 미친! 나이스. 매트리스 기똥 찼다. 자탄만 먹으면 된다. 자탄 한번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자탄 먹으려면 설계가 필요해요. 이 층에 있다가 상대 자리야 동공 확장되는 순간에 자탄 쓰는 거거든요. 자탄 쓰려고 한다. 아니네. 나이스. 케어 미쳤다. 자탄 못 쓰죠 이제? 진짜 역, 역전 가능하다 이거. 나이스. 매트리스 잘 들어갔죠? 잡아. 나이스. 리퍼만 잡아. 리퍼만 잡아. 아, 씨, 망했다. 왜, 왜, 왜 이게 여기서 이렇게 되는데. 망치에 영혼을 싣겠다. 자리야 방벽 빠지는 거 보는 순간 간다. 방벽 빠졌죠? 아, 개 아파. 아, 나이스. 좋아, 좋아. 나이스, 잘 쳤다. 할만하다.
진짜 할만하다. 역전 가자. 리퍼 잡아. 리퍼 잡아. 때려잡아. 밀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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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나이스! 예상 티어? 오케이, 플래티넘 일. 한 판 더 이기면 다이아 오, 그리고 연승 보너스로 다이아 삼, 다이아 일, 그만. 야, 육천오백 때리면은 할만큼 했어. 배치고사 오케이, 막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판 이기면 그래도 승률 오십 퍼센트 넘기는 거잖아. 다이아 뛸 수도 있어. 지금 플래티넘 일이었으니까 예상 티어가. 자, 딜 야무지게 넣어주고 있는데? 시그마 갭. 아나도 잡았죠? 이거나 먹어라. 오케이. 다 뛰었다 진짜. 나 왜 애들 띄워놓고 맨날 데미지를 안 입힐까? 아, 야, 이거 상대 궁 왜 이렇게 많냐? 망했는데요? 우리 분명히 기분 좋게 시작했는데 왜 궁 다 쓰고 졌지? 아, 우리도 막으면 돼.
아, 뽕겐지 한 번을 안 가주냐.
자자, 여러분들 새벽 두 시 오십 분 우리가 이곳에 함께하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. 게임을 아예 안 하는데? 이거 게임 더 안 하는 쪽이 잘못한 거예요. 그냥 안 하는데 게임을? 미친 거 아니야? 그건 아니지. 게임은 해야지 친구야. 아니, 모든 겐지 유저들이 이상한 건 아닌데 내가 만난 겐지 유저들은 왜 이렇게 핀토가 자주 나가요? 얘 뭐야 자꾸 깐죽거려. 바퀴벌레도 아니고. 비벼!
못 지나간다.
오 승 오 패 했고요. 지난 시즌 다이아 이였습니다. 아, 여기까진 좋았는데 예상 등급 플래티넘 일. 이 예상 등급대로 뜨나?
정답입니다.
아이씨. 아, 왜, 왜, 왜.
축하해.
뭘 축하한다는 거죠? 근데 여러분들 그게 중요한 거예요. 구 시즌 아직 많이 남았고 이제부터 시작인 거고, 첫 단추를 잘못 꼈지만 마지막 단추를 또 어떻게 잘 여매느냐가 또 중요한 거거든요. 딴 건 모르겠는데 이 중학교 방학 숙제 같은 느낌의 이 티어 마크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네요. 아, 듀오. 오케이, 지금 갑시다. 룰렛 듀오 한 판 하는 거 그러면 그거 하고. 어! 뭔가 <laughs> 둠피스트가 약간 느리다?
나이스. 나이스. 이게 둠피지. 이거 버그 아니야? 체력 안 뜨는 거?
뭔가 뭔가다.
뭔가 뭔가다. 뭔가 뭔가인데 그래도 뭐 뭔가 뭔가 하고 있어요. 그죠? 미쳤다. 이게 둠피스트지. 야, 할 거 다 하고 갔다. 은근 뭔가 하고 있어요. 그죠? 뭐, 뭐가 되, 어떻게 되고 있는 거지 이게 게임이? 야, 은근 둠피 뭐 하고 있다니까? 와, 씨, 미쳤다. 둠피스트 개 잘했다. 아, 이 정도 합니다. 제 둠피스트. 오, 다이아 같다! 묻힌! 어, 이거 나보다 높은 티어 사람이랑 듀오하면서 그 약간 고열을 쪽쪽 빨아먹으면서 올라가는 거 괜찮겠는데?